양자야, 술 먹자. 자, 출발! 아, 운동 끝났습니다. 세이프! 땀 보이시죠? 그럼 바로 맥주 수혈하러 갈게요. 어떤 맥주를 먹을까나. 자, 일단은 그냥 싸게 저렴하게 국민 맥주 카스로 갈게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제가 처음 봤는데 하이볼이 있네. 하이볼 한번 먹어볼게요. 오, 하이볼 캔맥주 이거 처음 봤어. 와, 이 얼음컵 대빵 크다 이거. 네, 감사합니다. 순대 하나만 주세요.
1인분이요.
네.
슈퍼 옆에 가면
여기도 순대가 기가 막히거든요. 여기 마장동 축산물시장 북문에서 마장동 먹자골목, 여기 바로 입구에 있는 종필엄마, 여기 순대 기가 막힙니다. 가격도 2,000원 밖에 안 해, 1인분에. 양이 많은데요? <laughs> 네.
많아요? 다행이다. 나 양 줄인 건데.
아, 진짜요?
네네.
양이 엄청 많은데?
엄청 많아. <laughs> 고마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가세요.
아짜, 먹어보자. 아, 일단 지금 제가 맥주가 너무 시급합니다, 지금. 유부초밥, 요거 참치 유부초밥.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아, 일단 맥주부터, 일단 안주 이따 갈게요. 맥주 안 되겠어, 지금. 수분이 너무 필요해. 일단은 맥주부터 안주 좀 이따 가고, 급한 불 좀 끄고. 이야. 으아. 일단 비주얼 너무 좋지 않아요, 지금? 너무 시원하겠죠? 와. 일단 갈게요, 급해가지고. 치얼스!
아, 근데 얼음 때문에 얼음이 나의 그 꼴깍꼴깍을 자꾸 막네. 마치 약간 옛날에 그 바가지에 물 나그네한테 건네줄 때 나뭇잎 하나 딱 올려가지고 체하지 말라고 뭐 그렇게 주는 것처럼 이 얼음이 약간 나의 꼴깍꼴깍을 막네. 얼음이 안 들어오게 입을 요렇게 요렇게 간신처럼 간사하게 이렇게 하고서 꼴깍꼴깍 가볼게요. 아, 지렸다 오졌다. 와, 참 별거 아닌데. 그냥 우리가 흔히 먹던 요 캔맥주 그냥 얼음에 타 먹은 건데 별거 아닌데 운동 후에 이 바짝바짝 말랐을 때 요거 감동이다 진짜. 아, 이게 얼음 때문에 시원해서 좋은데, 아, 이게 꼴깍꼴깍 이게 아니, 벌컥벌컥 요게 안 돼. 얼음이 자꾸 내 입안으로 들어오려고 아주 그냥. 응? 자, 이제 순대. 여러분 보세요. 요게 2,000원치입니다. 요게 2,000원치. 말이 됩니까? 요즘 순대 2,000원 어디 있습니까? 보통 4, 5,000원 하잖아요. 그죠? 하, 2,000원 순대. 자, 소금도 요 위에다가 요렇게 그냥 솔솔솔솔 살살 뿌리는 거야. 살살. 찍어 먹기 귀찮잖아. 살살 이렇게 뿌려. 맛있겠다. 싱거워졌어. 얼음이 너무 많이 녹았어. 아, 맥주 하나 더 사올걸. 아, 편의점 먼데 여기서 좀. 아, 오늘은 그냥 가볍게 요렇게 하이볼이랑 캔맥주 요걸로 그냥 목만 축이다가 그냥 들어갈게요. 저도 적당히 먹는 날이 있어야죠. 뭐 평소에도 적당히 먹긴 하지만 그래도 소주 안 먹고 이렇게 목만 축이는 날도 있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젤스! 아이, 얼음들 자꾸 걸리적거리네. 아우 시원해. 자, 순대 가볼게요. 아, 꼬다리가 먼저 보이네. 아이고, 안 돼. 그래도 이거 버릴 수 없어. 3초 안에 들면 괜찮은 거 알죠? 떨어진 거 3초 안에 들면 먹어도 되는 거. 요 꼬다리 제일 맛있잖아요. 그죠?
제가 원래 이거 찹쌀 당면 순대 있잖아요. 분식집에서 파는 순대. 뭐 좋아하긴 하지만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순대는 뭐 피순대나 뭐 병천 순대, 아바이 순대 요런 거를 되게 더 좋아하는데 여기 유독 맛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달라요. 참 이게 찌는 방식에 따라 맛이 참 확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어차피 큰 공장에서 이렇게 같이 납품하는 거 그거 받아 쓰는 거잖아요. 가게에서 직접 만드는 게 아니고 진짜 달라. 진짜 맛있어. 쫀득쫀득하면서 부드럽고 또 순대 잘 찌는데 간 먹어보면 알거든요. 간이 뻑뻑하지 않고 촉촉해야 돼. 촉촉. 촉촉한 거 보이죠? 촉촉합니다. 이거야. 촉촉하고 부드러워. 이번에는 요거 참치 유부초밥 가볼게요. 괜찮다. 진짜 요즘은 편의점이 너무 잘 나와요. 하나 더. 바람 선선하게 불면서, 제가 가끔씩 이렇게 혼자 운동하러, 이렇게 러닝하러 나와서 딱 운동하고 난 다음에 여기 앉아가지고 캔맥주 하나씩 까고 들어가거든요. 그럴 때 약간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데, 좋습니다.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이렇게 하늘도 보고 나무도 보고 물도 보고, 이렇게 사람도 보고, 좋네요. 치얼스. 순대꼬치로. 여기에 딱 떡꼬치 양념만 있으면 딱 순대꼬치. 치얼스. 이거 너무 싱거운데? 물이 많이 녹아가지고 색깔이 딱 봐도 좀 그렇죠. 약간 녹차 티백 한 6번 우려낸 것 같은 느낌?
하이볼 레몬토닉. 요게 요 정도에 요게 500인가? 요게 500에 4,000원이면은 괜찮지. 4,000원이었나? 어쨌든 4,000원이면 너무 괜찮지. 맛있다. 괜찮다. 집에서 가볍게 편집하면서, 가끔 편집하면서 맥주 한 캔씩 때리는데 작은 거 앞으로는 요거 때려야겠다. 요게 더 맛있네. 나이 똥파리 새끼들이 진짜 이것들이 날 똥으로 보나. 왜 이렇게 달려들어? 아, 진짜 걸리적거리네, 씨. 아, 나비까지 이제. 이거 하이볼도 도수 무시할 게 아닙니다. 이게 맥주가 몇 도죠? 맥주가 한 5도, 6도 되나요? 그죠? 이거 하이볼 9도예요, 9도. 알코올 9도. 무시할 게 못돼. 맛있다고 홀짝홀짝 먹다가 이거 마탱이가. 와, 은근히 술 올라오는데? 언제까지 유부초밥을 돈 주고 사 먹어야 되나? 나도 한강 피크닉 가서 돗자리 깔고 텐트 치고 여자친구가 도시락 싸온 그 유부초밥 그거 언제 먹어볼라나? 언제까지 이렇게 편의점에서 사 먹어야 돼? 에이씨. 오늘부로 이상형 바뀌었습니다. 저의 이상형은 유부초밥 싸주는 여자. Cheers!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재밌게 만나요.